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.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, 다 화답하여라, 다 화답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 경배하여라. 사 절입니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 경배하여라. 아멘. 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신 감사합니다. 인생길 갈 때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생명을 늘 우리 안에 성령으로 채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복이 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아기 구주가 구유에 누인 것을 확인하고 천사들의 복음을 증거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또 양떼를 돌보는 자리로 돌아가듯이 늘 이곳에서 주님 영광, 생명, 은혜를 듬뿍 체험하고 그 은혜로 우리 가정, 또 직장, 사업, 자녀들의 학업진로, 인생의 앞길이 다 열리는 놀라운 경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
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이 되겠습니다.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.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. 아멘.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. 한 번 더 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. 아멘. 지금 그 나눠드린 그 설교문에는 밑줄을 좀 쳐놓은 것들이 있어요. 십칠 절에, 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. 이 본다. 베들레헴으로 빨리 가서 목자들이 본다. 천사들이 최초의 복음 전도자거든요. 그래서 천사들이 왜 있느냐? 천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수발을 드는 의미가 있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, 바로 복음을 최초로 천사들이 전했고, 그 천사들이 전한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목자들, 목동들이에요. 그들은 이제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, 야 이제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. 아기를 찾는데 그 아기가 베들레헴에서 오늘 밤에 아 누가 이렇게 아기를 낳았냐? 그러면은 옛날 동네로 치면 어때요? 그냥 마을 사람들이 나와 볼 거 아니겠어요? 그런데 그 속에서 목자들도 빨리 찾아서 구유에 누인 아기가 표적이거든요. 그걸 보자 해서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십육 절에 보면 찾아서 십칠 절에 보면 본다. 그 다음에 이 아기에 대해 천사들이 말한 것을 전한다. 이 내가 보고 전하는 거예요. 영적으로 보는 건 뭐냐면 믿는 거예요. 우리가 이 시력이 있어서 보고 그 다음에 귀가 있어 듣지만은 이것을 넘어서는 영적인 일은 뭡니까? 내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.
내 마음으로 매번 보는데 세상의 돈만 보고 세상에 썩어질 것만 보고 또 세상에 나 기분 나쁘게 하고 속상한 것만 보고 두렵고 그 다음에 짜증나는 거 분노하는 것만 보면 어리석은 일이에요. 우리가 이 보고 듣는 것이 뭐냐면 보고 듣고 그 다음에 뭐예요? 마음이 열리고 영혼이 열려 보고 들어야 돼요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전하라고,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보고 듣는 게 있다는 것. 그래서 목자들이 전하니까 십팔 절에 보면 십칠 절 후반절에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, 십팔 절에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걸 놀랍게 여겼다. 이십 절 후반절 마지막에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. 이 듣고 보는 것, 그게 복음 전함의 기본이에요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뭐예요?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으로 믿으며 보고 그것을 전하는 것이 복음 전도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최, 최초의 천사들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고, 그걸 들은 목자들은 어떻게 했어요? 마음으로 믿어서 즉각 순종하는 거예요. 마음으로 믿으니까 어떻게 해요? 그게 보는 거예요. 마음으로 믿는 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베들레헴에 빨리 가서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고 확인하고, 그 다음에 그 예수님에 대해 천사들이 전하여 준 것을 거기에 있는 마리아와 요셉 또 출산했다고 모여든 그 아주머니들이랄까요? 여, 여자 성도님들이랄까요? 우리로 치면 권사님, 집사님들한테 어떻게 해요? 전했다. 목동들이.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 영광 돌리며 돌아왔다. 이게 인생이에요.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 또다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듣고 그 은혜로 기뻐할 수 있기 바랍니다. 그래서 세상 일로는 <clears throat> 기쁘기 쉽지 않아요. 세상 일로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우리 새 성도님 남자분 한 분 오셨잖아요. 그래서 같이 저녁 식사도 하고, 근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차를 못 빼서 여기 가까운 데 음식점 갔더니 거기 뭐, 뭐 해물볶음밥이라고 나왔는데 뚝배기에 나왔어요. 볶음밥이. <laughs> 그래서 낯설더라고요. 비빔밥도 아니고 볶음밥을.
이렇게 놨는데 둘 다 한 입 먹어보니까 둘 다 생각한 거와 다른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 본다는 게 쉽지 않고 보고 듣고 또 맛보고 이게 쉽지가 않구나 하는데 예수님 은혜를 주세요 하고서 즐겁게 대화하고 또 찻집에 걸어서 이렇게 터미널 쪽 갔다가 오는데 성령이 역사하니까 마음이 활짝 열려서, 할렐루야, 마음이 활짝 열려 성가대 서겠다고. 얼마나 감사한지요. <laughs> 남자 성도님들이 필요한데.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구나. 그러니까 어떤 일들은 처음에는요, 우리가 보고 듣고 맛보고 경험할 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근데 거기에 휩쓸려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. 복음은 항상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. 상황과 환경이 어렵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. 비위가 안 맞으니까 둘 다 한 두어 숟가락 먹고 이거 어떡하지? 이 구천 원짜리인데 <laughs> 이걸 포기하고 말하자면 기름 범벅 같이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나. 우리가 볶음밥 하면 계란이라도 좀 이렇게 좀 있든지 뭐 이렇게 돼야 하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해물볶음밥은 계란이 안 들어가나 보구나. 그러고서 그냥 어쨌든 어려운데 둘 다 이렇게 한 숟갈 두 숟갈 먹는데 서로 얼굴 보면서 맛있지 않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생각이 다른데 세상 일이 어떤 일은 다 그렇더라도 누가 예수님 은혜 주세요, 은혜 주세요 해서 저는 그 친구가 밥이고 그 친구는 제가 밥인데 둘 속에 뭐가 있어요? 예수님에 대한 고백, 그것이 있어서 나중에는 그 기쁨과 은혜로 충만하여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. 그래서 뭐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고 우리 교회가 너무 좋고 그래서 아, 이런 성도님들만 많으면 좋겠다. 그래서 오늘 성가대죠 하라 했더니 아유 하겠습니다. 근데 계속 말하는 거예요. 제가 십 년 전에 여기 왔으면 지금 내 인생이 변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이라도 와서 좋지만 하, 십 년 전에만 왔으면, 당진에 제가 십 년 전에 왔는데 아 여기 빨리 왔으면 제 인생이 훨씬 변했을 텐데 해서 야 저도 쓸모 있고 우리 교회도 쓸모 있구나. <laughs> 할렐루야. 그래서 그 은혜를 받았어요. 오늘 결론입니다. 꼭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복음인데 천사들이 전한 것을 목자들이 전해야. 오늘 우리는요, 예수님을 우리가 전해야 돼요.
보고 듣는다는 게 영적으로는 마음으로 믿으니 즉각 순종하여 베들레헴으로 가서 거기에서 천사들이 한 얘기를 마리아와 요셉 사람들에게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와 그 은혜를 가지고 산다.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어떤 일이 있어도 그게 내 계산대로 안 되어도 하나님 앞에 꼭 역사 있기 원합니다. 어제 이 정도 그 친구를 만나면서 일, 눈이 오니까 차를 못 움직일 것 같고 일, 여기 중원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. 이, 그 밑에 가면 순대국밥집이 있습니다. 삼, 그 건너편에 가면 돈가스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셋 중에 하나 택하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그 중국 음식 먹죠 <laughs> 해가지고 갔는데 그 다음에 복잡한 거예요. 근데 꼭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다스리고 이기고, 그 다음에 예수 이름으로 우리 가정, 우리 가정도 그래요. 아내, 남편, 자녀들이 이게 상황이 안 될 때도 예수 이름으로 덮어서 할렐루야 복음으로 생명으로, 직장도 나의 사업도 삶도 꼭 예수 이름으로 덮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이 꼭 일어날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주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어서 오늘 눈 오는 일기 속에도 출근길이 안전하고 주의 우리 가족들 또 오고 가는 모든 계획이 안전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또 이 추운 일기 속에서도 예수 은혜로 채워져서 조급하지 않고 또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서 사는 고귀함과 거룩함, 능력과 생명을 더하여 주옵소서. 마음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늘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들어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 순종되고 열매 맺으며 주의 영광 나타나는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 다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